라인링크 대형 메신저 앱의 M라인 NFT 플랫폼 구축 발표. 라인 블록체인은 NFT 플랫폼 구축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
Never revealing no secrets you're keeping. These promises strong as a spell.
라인링크도 가격 상승이 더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일본 라인페이, 애플페이 지원 폰이나 애플워치에서 결제 가능. 애플워치나 애플페이에 라인링크가 들어간다는 거예요. 라인은 일본에서 좀 더 많은 이제 수요가 있는 것 같아요. 일본에서. 라인이 일본에서 많이 하니까. 우리나라는 카카오톡, 일본은 라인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메신저를 쓴다 하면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
Last thing I thought
근데 라인은 어디 거다? 네이버 거다. 라인과 야후재팬의 합병에 따라 라인의 라인페이와 야후재팬의 페이페이 또한 물리적 결합의 속도를 내는 모습이다. 페이페이는 야후 거요. 그리고 라인은 네이버 거 라인페이.
would it still feel the same?
네이버 라인의 페이의 링크코인 연계 추진.
What if I hit you?
네이버 자회사 라인이 자체 가상자산 링크를 라인의 간편결제 서비스 라인페이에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다. 라인링크 한번 가격을 보고 갈까? 210, 아, 엄청, 원래 이게 300불까지 갔었나? 그랬던 것 같은데. USD. 아, 이게 324불까지 갔다 지금 200불대에서 놀고 있어요. 뭐 지금 보기에는 괜찮은 매물대가 진짜 좋으면은 한 10, 150불? 150불 정도까지 내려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도 아, 고점 같긴 한데 한, 한 파동 왔죠. 한 번 더 하면 내려오는 상황이 있지 않을까. 라인페이는, 아, 링크코인은 가지고 있으면 월요일마다 이자를 줘요. 7% 정도. 그러니까 연간 7% 정도. 월요일마다 조금 조금씩 들어오죠. 근데 지금 들어가기에는 좀 늦은 감도 있긴 한데, 아, 엄청 많이 뜨긴 했네. 그래도 라인링크도 클레이튼처럼 올라왔다가 조정받고 있다. 이것도 쉽게 망하진 않을 것 같아요. 대기업 코인인데 라인링크.